일억을 모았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일억 가지고는 투자할 데가 없어.
네네. 음.
예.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사실 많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돈을 더 모아야겠다 생각하면서 계속 악착같이 모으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건 잘못된 생각이다.
예. 그죠? 그죠, 그죠.
오천도 충분하죠, 사실.
오천으로.
네, 충분합니다.
어, 네.
지금까지는 그래왔고 지금도 있죠. 어, 특히 이제 앞으로 어, 재건축 뭐 이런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재건축뿐만 아니라 교통 호재들도 있어요.
어, 네네. 네. 음, 음,
근데 어, 맨날 수도권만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지방에도 보면은 지금 뭐 광역철도를 논다거나 아니면 뭐 도로를 뚫고 뭐 이런 것들이 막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아니면은 지방일수록 조금 더 작은 호재들도 영향을 많이 받아서 뭐 대형 쇼핑몰이 들어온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그 동네 집값에 영향을 많이 줘요.
음, 네네. 어,
물론 공급 수요를 잘 따져 보셔야 되긴 하겠지만 결국에 공부를 좀 더 하시고 좀 찾아보면 여전히 삼천, 오천으로도 살 수 있는 건 있다.
네네. 음, 어,
다만 그걸 내가 살 수 있는 그 결단력이 생기는지는 좀 다른 얘기죠.
네. 근데 이게 이런 거잖아요. 결단력을 망설이게 되는 이유가, 예를 들어 오천이 있어요.
네. 네.
오천 샀어. 그럼 나 일 주택자잖아요.
네.
그 다음번에 살 때는 취득세 올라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니까.
근데 어차피 지금은 내가 가진 돈이 작기 때문에 이걸 쪼개가지고 오천짜리를 천으로 쪼개서 다섯 개를 살 게 아니고 어차피 오천 들어가는 걸 하나를 살 거잖아요.
예, 예. 그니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아마 말하는 동네들은 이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비규제 지역이니까 뭐 오천으로 살 거 아닙니까?
음, 음, 네네.
그럼 비규제 지역은 그냥 일 주택자는 보유만 이 년 하면은 세금이 없거든요.
음, 네.
취득세 말고는 약-, 세금이 나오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 년 보유하면 뭐, 예, 이 년 보유죠.
어, 아, 비과세예요? 보유, 보유만 해도?
이게 원래 이랬었죠. 원래 그랬다가 이제 뭐 바뀐 거죠.
네.
이제 그 규제 지역들은 실거주 이 년까지 하라고 하는 건데, 지금은 어쨌든 비규제 지역은 실거주 제한이 없으니까 말 그대로 이 년만 보유하면 되는 것이고, 이 년 뒤에 판다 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상승하면 내가 이 년간 또 열심히 모을 거니까.
아, 네네네. 네. 네네. 음,
그러면 이제 이억이 아니라 뭐 이억 오천, 삼억 뭐 이렇게 돈이 생겨서 또 다음을 노려볼 수 있겠죠.
어, 네네. 음,
결국에 투자라는 건 리스크 감수하는 거고, 뭐 샀는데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떨어질 게 무서워서 안 사면 대안이 있느냐, 이게 없단 말이죠.
네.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투자를 하면 좋겠어요. 근데 심적으로 어려워요. 제가 이거 어디지?
음,
그 행동경제학? 뭐 이런 책에서 제가 봤는데 그런 시-, 실제로 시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 테스트.
어떤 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신사임당님한테 만 원을 딱 주고 그냥 줘요.
예, 예, 음, 예, 예,
그냥 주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만약에 이기시면 삼만 원을, 그러니까 이만 원 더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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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면 그냥 만 원을 저한테 돌려주라. 이거를 수락할 거냐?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우선 만 원은 주고 지면 그냥 돌려주시는 거고, 이기면 이만 원 더 벌어요.
예, 예, 예.
그럼 이 게임을 하실 거예요? 이 게임 안 하면 그냥 만 원 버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안 할 것 같은데?
대부분 안 한대요.
그죠?
네, 대부분 안 한대요.
왜냐면 없던 돈 만 원 생겼는데, 꽁돈 만 원 생겼는데, 음,
음. 그래서 이게 추가적으로 이만 원을 더 벌려고 하는 것 대비 만 원을 잃는 것이 더 나한테는 고통이라는 거죠.
음, 예. 맞아, 그런 것 같아.
사람한테는.
예.
그래서 이득보다 손해가 두 배 이상 고통스럽다. 뭐 그런 논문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로 뭐, 뭐 상도 받으셨던데, 사람은 잃는 거에 대해서 엄청난 그 심적 압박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럴 것 같아. 예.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거를 다 없애고, 자, 지금부터 그 이만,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이만 원 줄게.
네. 음.
이러면 그냥 했을 텐데.
그럼 하죠. 네. 그리고 지면 뭐 손해가 없어 하면은 다 해요.
아, 예, 예.
아마 오백 원을 준다고 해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만 원을 먼저 주고 지면 돌려주세요라고 하면, 아, 저는 그냥 이거 받고 끝내겠습니다 라고 할 사람들이 훨씬 많다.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인간의 본성이고 본능이기 때문에 이거를 깨는 거는 결국에 학습밖에 없다는 거죠.
아, 네.
이 본능을 깨는 거는 이성이고, 이성은 결국에 교육이기 때문에 나 스스로 배워야 됩니다.
음, 음, 아,
안 그러면 결정적인 순간에 다시 한번 어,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안 해야겠다.
예. 그 집 팔고 후회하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그거죠, 사실.
예.
집을 파는 것도 그 사실 이분법적인 생각인 게, 팔아서 현금을 가질까 집을 가질까 이거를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음, 음. 현금을 가질까, 집을 가질까?
네.
예.
근데 이거는 사실 제삼의 방법도 있거든요.
음,
이걸 팔아서 다른 걸 사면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대부분 분들은 아, 이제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우선 팔아서 현금화해서 전세를 가야지.
음, 아,
제가 처음 투자할 때 이천십 년 말 십일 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음, 네.
그때 금융위기가 터지니까 많은 분들이, 특히 집주인 분들이 저한테 내가 전세로 그냥 살 테니까 이 집을 사라.
네. 어, 네. 예.
그래서 뭐 전세랑 매매가가 거의 차이가 안 나게 막 살아주셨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그런 분들이 되게 기분 좋아했어요.
어,
왜냐하면 나는 이제 집을 팔았고 이 손해는 다 제가 볼 거고 자기는 전세를 살기 때문에 자기 돈 다 챙겨서 나가면 된다.
음, 예. 어, 예, 예, 예.
이 생각으로 하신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이분법적인 생각으로 하게 되면은 아주 리스크가 커지는 거죠.
예.
나에게 필수재인 집을 팔고 이제 무주택이 되는 거니까 어찌 보면.
음, 예. 음,
그러면 내가 팔고 나서 안 오르거나 최소한 그냥 보합으로 쭉 가기만 하면 이득인데 올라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거잖아요.
네. 예. 어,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잃는 거에 대한 그 걱정이 훨씬 많으시니까 그래, 잃지 않으면 되지 라고 생각해서 이득을 보는, 오르는 거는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런데 그렇게 올라버리면 이제 집이다 보니까 이 동네를 떠나야 되고 뭐 대출을 받아야 되고 하면서 점점 꼬이게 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집을 팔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걸 팔아서 현금을 갖지 마시고, 뭐 집이 부동산이 너무 비싸다, 이제는 떨어질 게 확실해, 그러면은 좀 다른 거, 그러니까 뭐 다른 자산, 뭐 부동산 아닌 걸 사시더라도 어딘가에 투자는 해 놓으셔야지 단순히 현금으로 그냥 대안을 현금으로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
음, 네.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보통 이제 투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러니까 투자 자체에 대해서 얘기하기만 시작해도 좀 다른데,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투자를 처음 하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부동산이랑 주식이랑 뭐 채권이랑 뭐, 뭐 금이랑 이런 거 놓고 뭐가 제일 많이 오르냐 이거를 가지고 싸우지 오른다 안 오른다 가지고 싸우지 않거든요.
네네. 네. 네, 네.
왜냐면 현금은 내려가는 거고, 그렇죠?
음. 그렇죠. 현금은 뭐 거의 확실하게 내려가는 거죠.
현금은 백 퍼센트 내려가는 거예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 영 점 이 퍼센트는 이제 아이엠에프 전날 다 팔았다거나 뭐 이런 거겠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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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그 거의 뭐 우리가 장기로 보면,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올라가는 걸 팔아서 내려가는 걸 산다는 건 그거 좀 이상한 선택이 되는 거잖아요.
뭐 손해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은 부동산이라는 건 이제 너무 큰 거품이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빠질 것이고, 그러면 현금을 들고 있으면 빠져서 다시 사면 되지 않느냐.
음. 네. 음. 어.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정말 그 투자의 귀재와 같은 생각들을 하시는 거죠. 이 고점에서 팔아서 내려와서 그걸 다시 사면 된다.
그러니까 그건 진짜 어려운데. 예.
그러면 나는 현금도 생기고 대출도 안 받아도 되고 뭐 오히려 이득이니까.
음. 예. 예.
근데 뭐 항상 뭐 똑같지만 모든 투자가 장기 우상향하는 그런 투자처에서 숏, 이 하락에 베팅하는 거는 어, 거의 항상 구십 퍼센트 실패하는 확률이잖아요.
음. 음. 네, 네.
구십 퍼센트 이상 실패할 겁니다.
음.
그러면 우리나라 집값은 앞으로는 몰라도 과거에 계속 우상향 해왔기 때문에 항상 하락에 베팅한 분들은 좀 힘들었었죠.
네. 네. 음. 어.
예, 그리고 이게 더 문제가 워낙에 고가의 집, 집이라는 부동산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 한번 하락에 베팅한 다음에 격차가 벌어지면 연봉으로는 복구할 수 없는 수준의 상승이 오니까 그것 때문에 더 힘드셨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인구도 늘어, 뭐 이제 느는 것도 없고 뭐 노령화 사회로 가게 되면은 집을 누가 이렇게 많이 갖겠느냐 하면서 이제 초장기적인 하락에 베팅하는 분도 있죠.
음. 아. 네. 음. 네. 음. 음.
뭐 십 년, 이십 년 뒤.
그 초장기로 가면은 더 상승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락으로 만약에 베팅하시게 되면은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걱정인 게 뭐냐면, 그러면 정말 초장기에 베팅했기 때문에 초장기적으로 하락을 계속 유지하실 거잖아요, 포지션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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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기서 상승을 몇 번 더 하면 이제는 아예 불가능한 범위로 가게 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저는 정말 만약에 집이 하락할 것 같으면 규모를 좀 줄여서, 예를 들어 지금 삼십 평 살고 계시면 뭐 이제는 집값 떨어진다 그러면은 십팔 평 정도 하나 사놓고 나는 어디 가서 월세로 사시거나, 네.
예. 네. 어. 네. 음. 네. 아니, 그냥 저는 그게 좋은 거죠. 그냥 전세 주면 되잖아요.
뭐 그렇게 줘도 되죠.
전세 주면 거의 다 뽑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그 전세 주고 뽑은 다음에 그거 가지고 작은 데 가서 살던지 뭐.
아, 근데 요건 이제 가진 자의 마인드.
아, 그래요?
<laughs> 이미 집이 있으시니까 전세 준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아예 없는 분들 있잖아요.
아, 예.
예를 들어 뭐 그런 분들이거나 집 하나만 딱 있는 분들은 어, 그냥 집값이 떨어지면 어쨌든 속상한 게 있으니까 그럼 좀 작은 걸 사놓는 거죠.
어. 예. 예. 어.
작게 사놓으면 덜 떨어지잖아요. 어쨌든 금액 자체는.
어. 예.
그리고 올라도 좀 덜 오르지만 어쨌든 불안감은 좀 해소가 되니까 저는 아예 현금과 집 이렇게 이분법적으로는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아. 음.
좀 작은 집, 뭐 조금 싼 집, 뭐 이렇게 하나는 발을 걸쳐 놓으셔야 상승기 때 너무 속상하지 않는 일이 생긴다.
예. 어. 네.
저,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더 좋은 거를 사기 위해서가 아니면 집을 팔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특히 한 채는 더 그렇죠. 사실 실거주가 가능할 수 있는 한 채는 필수재이기 때문에 이거를 판다는 거는 투자적인 관점에서는 상당한 리스크를 안는 거죠.
예, 한 채 사시는 분들은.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네.
집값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이런 거는.
네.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은 대출을 뭐 적- 조금만 쓰거나 아니면 있는 대출을 갚는 정도로 규모를 좀 낮추는 거죠.
음, 음, 아, 네.
낮춰서 하나를 가지고 있자는 거죠.
아,
뭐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강남에 아파트가 있어요.
음,
근데 뭐 이걸 팔면 뭐 이십억이 나온다고 치겠습니다.
음,
근데 앞으로 강남은 끝났고 우리나라 인구가 이제 다 줄 거야.
네,
그러니까 이제는 나는 하락에 베팅하겠어.
네, 음, 네,
라고 하면 이걸 팔아서 뭐 경기도에 어디든 뭐 내가 뭐 정 안 되면 들어가 살 수 있는 거리에 조금 싼 거 하나 사놓고 현금 뭐 한 칠, 팔억을 가지고 있으셔도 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제가 느끼는 건 하락 베팅해서 먹은 사람 있잖아요.
네.
이런 사람들은 영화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되게 멋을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는 그 시대의 현자들이 딱 하락을 맞춰가지고 나온 그런 영화들이 있잖아요.
아, 네. 아, 그렇죠.
뭐 빅쇼트라든지 그 금융위기를 내가 먼저 감지했어.
네네. 네네네. 음,
우리나라에서도 그 국가부도의 날? 그 영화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근데 우리가 그냥 평범한, 평범하게 돈 번 사람에 대한 얘기는 없어요. 그걸 누가 뭐 다주택자의 날 이런 영화는 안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거를 누가 하겠어. 예를, 예.
나오면은 뭐 흥행은 폭망이죠. 네.
아무도 안 보죠.
네.
예를 들어서 아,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 받아가지고 집 하나 산 다음에 그거를 해서 팔기 좀 그래가지고 그거를 전세 주고 그 돈으로 합쳐가지고 하나를 더 샀어.
네. 네. 네.
그래서 주택 두 개였는데 그게 잠실이 됐어.
네. 어떻게 뭐 그렇게 된 분들도 있죠.
예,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된 이야기를 영화를 만들겠어요?
네.
<laughs> 그런 거 없어요.
네.
근데 하락을 누군가가 딱 지혜로 나 이거 분위기 보니까 이거 보니까 이거 보니까 이거 보니까 맞아 이제 하락이 오는 것 같아.
음, 네.
그래서 딱 해서 그 히어로에 대한 얘기. 그게 드무니까 그게 영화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것도 있고, 이제 투자를 하고 싶은데, 내가 돈이 이제 상대적으로 작으니까, 근데 내가 원하는 동네는 좀 비싸잖아요.
예, 예, 네, 음, 네,
그러면은 걔가 떨어져 주면 내가 조금 사기 쉬워지는 것도 있잖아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하락론이라는 거나 하락을 바라는 게 조금 더 자극적일 수도 있고, 뭐 희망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죠.
아, 하락을 바라는 거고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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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 부동산이라는 거, 특히 집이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유주택자가 가지고 있는 게 떨어져야지 나한테 이득이지만, 반대로 유주택자들 입장에서는 내 거의 모든 재산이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내 거의 모든 재산이 빠진다라는 거는 상당히 두려운 일인 거잖아요.
네, 음,
그럼 국민의 반이 어쨌든 유주택자인데, 특히 그 중에서도 일 주택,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어,
그러면은 그 일 주택자들은 어, 우리나라 그 자산 구성을 보면 부동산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그게 다 전 재산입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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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 전 재산을 일 주택자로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거를 막, 막 무서워서 막 던지고 막 패닉에 빠지고 막 정말 금융위기 아이엠에프처럼 나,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지 않는 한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폐 빠졌을 때 갈아타야 되는데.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무섭기 때문에, 사실 손해가 무섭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고 거래가 안 되니까 그냥 뭐 이렇게 감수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집값이 비싸다고 생각이 드시면 내가 봤을 땐 그냥 싼 가격 정도, 그래서 그냥 하나 사놓는 거는 저는 괜찮은데 지금 뭐 무리해서까지 막 모든 걸 다 끌어서 사는 거, 뭐 그거는 하지 말라.
예, 예. <laughs> 예, 예. 어, 네. 음, 네, 네. 아, 음, 네. 음, 네.
예, 다만 뭐 아예 안 가지고 있었는데 한 번 더 오르면 어떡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네. 아. 결혼할 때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돈 가지고 하셨어요?
어, 저는 이제 부모님한테 안 받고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예 돈을 안 받고 한다, 아예 공표를 했었고요.
네. 네. 어, 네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월세를 살았었죠. 그래서 월세로 시작을 했었는데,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지금 집값이 워낙 비싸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 집 마련을 못한다.
아, 네. 음, 네.
그러면 뭔 결혼이냐, 이 논리로 사실 가거든요.
아, 그쵸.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찌 보면 맞는 게, 사실 이 가정을 이룬다는 거는, 그러니까 차는 없더라도 집은 하나 있어야 뭐 아이를 키우든 뭘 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이거는 뭐 원시 시대 때부터 이어진 어찌 보면 인간의 본능인 거잖아요.
음, 살 곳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 집 자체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니까 그 전 단계인 결혼을 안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거는 좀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것 같은 게, 집이 비싼 거는 아닙니다.
네.
아파트가 비싼 거죠. 명확하게 얘기하면은. 아파트가 엄청나게 비싼 거지, 빌라나 뭐 원룸, 뭐 오피스텔 이런 것들은 어, 아직은 그래도 뭐 소득 대비 과하게 비싼 건 아닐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 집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니고 아파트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라고 봐야겠죠.
음, 네네.
그러면 이걸 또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면, 결혼을 하는데 꼭 아파트가 필요한 거냐 라는 거죠.
음, 네. 어,
그러면 저는 아니라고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우리 부부가 앞으로 열심히 살아서 뭔가 좀 그 미래를 도모해서 나중에 아파트로 가면 좋지만, 뭐 빌라나 오피스텔에 산다고 해서 어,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닌 거죠.
음,
그냥 가서 살면 되죠. 우리가 만족해서 살면 되죠.
네네.
근데 만족이 안 되는 거죠, 정확하게는.
어,
그러면 이걸 뭐 이공삼공, 뭐 지금 미혼인 분들을 탓하는 거냐?
음, 네.
그건 아니다. 왜냐하면 사회가 그걸 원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독 좀 남과 비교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를 뭐 일반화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좀 일반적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그거에 대한 강박?
음, 네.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공, 아,
결혼하고 나면은 이제 결혼한 친구들이 나 결혼하고 행복해.
네. 네.
이런 걸 좀 보여줘야 되니까.
행복한, 인스타도 해야 되고, 그리고 <laughs> 인스타를 없애잖아요.
인스타그램도 열심히 하고. 예. 네.
그럼 친구들이 걱정해요. 그러면서 카톡 오잖아요.
어, 어.
안, 안 그러셨어요?
저 없앤 적이 없어가지고.
아, 인스타가 만약에 없어지거나 제가 막, 어, 비공개하라고 막 하거든요.
예. 네, 비공개되거나.
저는 그게 있으면 이제 비교심이 너무 생기니까 그러면은 친구들이 걱정한다고 막 혹시 무슨 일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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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구나.
뭐 남편 뭐 회사 괜찮아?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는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할 겁니다.
예, 예, 예,
그 카톡 프사 다 지워버리면 갑자기 뭐 괜찮니? 뭐 별일 없지? 막 이런 카톡이 막 온단 말이죠.
어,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저는 이 사회가 뭐 특히 한국이 좀 뭐 그런 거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막연한 모범 답안을 정해놓고 그 길로 모두가 달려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음, 예, 음, 아,
그래서 집도 아파트여야 되고 뭐 방 세 개여야 되고 아이도 뭐 한둘 낳아야 되고 차는 또 그랜저.
네, 음. 그런 노래 있었잖아요.
네.
예, 너는 벌써 삼십 평에 사는구나. 삼십 평에 산다는 게 어떻게 보면 중산층의 진입을 의미를 하는 거였고, 그런 노래가 되게 히트했었잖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옛날에 그랜저 그 씨에프가 있었어요.
네, 예, 대답을 했다.
뭐냐면 친구가 잘 사자는 말에 그랜저로 답했다 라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랜저 타면 안 돼. <laughs> 이제는 G, 지브이 팔십이나 지 팔십 정도는 타야 되거든요.
음, 아, 예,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뭔가 지금 그 일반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점점 더 그 미지의 이상향이 기준이 계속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십 대나 삼십 대가 이 아파트라는 거, 그러니까 상위 한 삼, 사십 퍼센트대의 주거 형태를 자기 능력으로 가질 수 있는 게 맞는 걸까?
음, 음,
사실 이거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예,
어찌 보면 그게 되는 게 이상한 걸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걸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데, 아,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지금 워낙 비교할 수 있는 이런 그 플랫폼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 괜히 친구들한테 걱정을 사거나 어, 친구들이 좀 뭔가 어, 너 왜 이렇게 해?
음, 네네, 음, 음,
라고 우려할 것 같으면 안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냐, 사실 저도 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왜냐면 그냥 이걸 감수할 수 있는 남녀 둘이 만나가지고 차근차근 이제 할 수 있는 걸 해 나가야 되는 건데, 어, 안타깝게도 사실 이 결혼이라는 게 틀이 딱 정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음, 네네, 음, 네,
왜냐면 결혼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직장도 결정이 돼 있을 거고, 그리고 소득도 당연히 거의 정해져 버리겠죠.
음, 음,
그 두 분이 만나면 당연히 소비도 어느 정도 딱 정해지게 돼요.
네,
그러면 시작을 조금 안 좋게 하게 되면 이제부터 내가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 나가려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둘 다 좀 좋은 조건인 사람들 어떻게든 만나고 싶고, 그리고 어떻게든 처음부터 갖추어서 제대로 시작하고 싶고 하다 보니까 뭐 아예 그런 사람이 없다면 안 하겠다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네, 음, 네, 음,
저는 그래도, 그래도 찾다 보면 분명히 나와 같이 앞으로 어, 지금보다는 앞으로 더 잘 되고 싶어서 노력하는 사람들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찾아서 결혼을 좀 해라 라고 말하는 주의긴 합니다.
네.
네.
저도, 아, 저는 주변에 다 결혼을 빨리 했어요.
네.
예, 저는 보면은 결혼 빨리 하시지 않았어요?
저도 서른에 했으니까 빨리 했죠. 그래도.
그, 저, 저도 서른 했거든요.
음.
그, 제 주변에 보면은 뭐 제 친구들도 다 결혼 빨리 했어요.
음.
그래서 근데 그런 친구도 잘 되더라고.
아, 네.
예.
그게 뭐, 그 아내분을 뭐 잘 만나서 그럴 수도 있고, 뭐 남자분을 잘 만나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뭐 제가 빨리 해서가 아니고, 결혼이라는 것도 사실 되게 계획적으로 잘 시기를 맞춰가지고 준비를 해야지 할 수 있는 거지, 어느 순간 그냥 결혼할까?
네. 음. 음. 네. 어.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아직 젊은 분들은 뭐 막막하시겠죠.
음.
당연히 집값도 비싸고 막 하니까.
네.
근데 인생도 모르거든요.
음.
앞으로 어떻게 바, 바뀌어 나갈지 모르니까.
네. 음.
아, 핵심은 나와 같은 생각을 하면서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을 같이 이해해 줄 수 있는 남녀분들을 찾아, 찾아서 빨리 만나라.
음. 네.
우선 그게 먼저인 것 같아요.
어.
분명히 있어요.
네.
있긴.
부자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부자가 되려면요.
네.
뭐 간단한 거죠. 뭐 투자를 잘해야 되는 거고, 투자금이 커야 되고, 그 투자금을 수익률 높은 데다가 계속 지속적으로 재투자를 하다 보면은 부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투자금을 키우는 게 핵심인 거고, 그리고 수익률이 높은 거를 찾는 게 또 두 번째겠죠.
네. 음. 수익률.
근데 이 수익률이라는 건 사실 뭐 투자처를 찾는 거이기도 한데, 투자처는 뭐 워낙 다양하고 사람마다 다 달라서, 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네, 네. 음. 음.
어, 뭐든지 모르겠지만 항상 내가 최대한 플러스가 나는 거를 빨리 찾아라.
음. 어.
그러니까 한 해는 플러스 나고 한 해는 마이너스 나고 이런 거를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내가 투자를 하고 있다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어, 크게 벌 때는 큰 플러스, 작게는 좀 작게라도 플러스, 거의 뭐 보합이면 제로 정도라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최대한 안 나는 투자처가 뭘까, 본인에게 맞는 게 뭐 주식일 수도 있고 코인일 수도 있고 뭐 어, 창업일 수도 있고 뭐 어떤 장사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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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알 수 없지만 결국에는 내가 플러스 나는 곳을 찾고 적성에 맞춰서 거기에다가 내가 모아놓은 투자금을 최대한 많이 집어넣는 것, 이게 결국에 부자가 되는 뭐 유일한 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네. 어.
뭐 저는 그걸 부동산에서 찾은 거고, 다른 분들은 또 주식에서 찾으신 분도 있고 그런 거죠.
네. 음. 아, 부동산이 좋은 점은, 아, 아파트가 특히 좋은 점이 종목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
네. 아, 아파트요? 아, 그렇죠.
예.
아파트는 뭐 제가 저기 책에서도 언급한 게 표준화, 규격화 이기 때문에 사실 난이도는 가장 낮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아파트는 다 표준화가 돼 있고 규격화가 돼 있어서 시세도 제일 쉽고 뭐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나오거든요.
음. 음. 네.
근데 마침 또 전 국민이 제일 선호하는 주거 형태이기도 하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어찌 보면 투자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낮거든요.
음.
너무 쉽잖아요. 시세가 잘 나오고 그리고 다들 좋아하는 건데.
네. 음.
그러면 이거를 먼저 공부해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뭐 주식도 있고 다른 것도 다 있지만.
어.
네.
그쵸. 주식은, 주식은 회사가 이천 개가 있대요.
네.
이천 몇백 개가 있는데 상장된 회사가 걔네가 돈 버는 방식이 다 다르잖아요.
음, 네.
사장도 다 다르고.
다 다르죠. 네.
근데 사- 아파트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열 집 가면 열 집 다 똑같아요.
네.
<laughs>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판상형에 맞바람 쳐가지고 공기 순환 잘 되는 게 최고다. <laughs> 이게 거의 정해져 있죠.
예, 사람 사람 사는 집이 사람 사는 데 다 똑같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특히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동네를 다른 데를 가도 도시를 다른 데를 가도 똑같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얘기한 그 일반화가 너무 전국적으로 다 일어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서울의 복제판 뭐 이런 거고, 다 아파트도 거의 다 구조가 다 똑같고, 차도 거의 다 검은색 회색이고, 뭐 우리나라는 거의 뭐 일반화가 다 거의 규격화가 돼 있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히려 수요를 예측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예.
뭐 그래서 아파트가 보통은 안전한 투자죠. 그래도.
그 우리나라 사람이 그 뭐야 미국 가도 그 동네도 한국처럼 바뀌어져 있대요.
음.
<laughs> 그냥.
예.
예. 아 그거 부읽남이 얘기해 주지 않았어요?
뭐 사, 사교육 갑자기 하고. 어떤
미국 가는 거?
미국이요?
예.
아, 저번에 한번 방송 끝나고 얘기했던 것 같기도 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제가 따- 다른 데도 막 물어봤어요.
네.
그랬더니까 그 나라 가면 한국처럼 돼 있다.
네. 아, 네, 맞아요.
어딜 가도 뭐 중국에 한국 사람 있잖아요.
네.
그럼 한국처럼 산대요.
네.
그냥.
아, 네. 아니, 뭐 제가 엘에이에서 오래 사신 분들 얘기를 뭐 좀 들어보면 정말 영어 전혀 안 해도 되고, 아, 전혀 안 해도 되고, 그냥 가면 그냥 서울하고 똑같고, 예, 그냥 말 그대로 뭐 교통 경찰도 말을 못하면 다 한국인들 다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칠십만 명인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예. 예. 아, 안 해도 될 정도로. 아, 그러니까. 예. 예. 아, 네.
한국인이. 도, 도시 하나에 칠십만 명이 살고 있으면 청주가 칠십만이니까 그러면 뭐 사실 뭐 영어 못해도 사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요.
김치찌개 다 있고 뭐 된장찌개 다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한국, 한국 안에서는 그러니까 다, 다 똑같이 사는 거예요.
어쨌든 아, 네,
그래서 이 아파트라는 주거 형태가 사람들 또 다 좋아하고 싫어하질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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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단독주택이나 뭐 이렇게 전원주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특이하신 케이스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어, 네. 어, 그죠.
물론 다들 마음에 그런 데서 살고 싶어들 합니다. 뭐 개도 키우고 하지만 그래도 아파트가 좋아요라는 게 우리나라 아직까진 강력해서, 네, 뭐 아파트 투자를 공부해 보는 거는 뭐 괜찮다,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그게 힘드니까, 사실. 네. 네. 아.